나온 내용의 안내문에 있는 일 번을 보면은, 자, 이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는데, 선생님이 아까 전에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가라 했지? 맞지? 그러면 확인해 보자. 오 번이 어디냐면 에세이는 직접 방문해서 제출합니다 라고 했지? 그럼 봐봐. 특정 단어를 무조건 찾아야 돼. 그럼 지금 보면 이 에세이잖아, 그지? 그럼 에세이가 어디냐면 여기 에세이가 있지. 맞지? 그럼 이 내용을 확인해 보자. 이 에세이는 이메일에 의해서 뭐 한다 그랬지? 이메일에 의해서 제출된다 했잖아. 그러면 여기서 직접 방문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, 요게 일치하지 않지. 그지? 그러면 너희들이 요런 거는 시험 칠 때 있잖아. 밑줄을 쳐야 돼. 이렇게 밑줄 치놓고 여기에 오 번 요렇게 딱 붙여놔야 돼. 그지? 그래야 실수를 하지 않는다. 그 다음 수상자가 자, 이천십오 칠월 십오일이죠. 그지? 그럼 이렇게 숫자가 있으면 무조건 숫자를 찾아가야 돼. 근데 여기 보면 August 다음에 어, 여기서 십오이 돼 있으니까 이건 당연히 팔월 십오일이잖아. 요거는 칠월 십오일이고, 그러면 여기가 틀린 거야. 그럼 여기다 사 번 요렇게 쓰는 거야. 뭔 말 이해되냐? 그 다음 자, 이제 또 내려가 보면 지금 보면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삼 번을 한번 일 인당 한 편의 에세이만 제출하자라고 돼 있지? 그러면 한 사람당 하나씩이기 때문에 only one essay per student야. 이게 per 하는 단어는 학생마다 됐어. 요게 뭐 뭐마다 이렇게 돼. 따라서 여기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지. 맞나? 그럼 답은 삼 번이야. 그럼 선생님 일 번, 이 번은 거의 답이 없다 했잖아. 그럼 사실 여러분 이걸 찾을 필요가 없는 거야. 요거만 확인하면 지나가도 되거든. 자, 근데 우리는 한번 찾아보자. 대학생을 대상으로 합니다. 근데 high school student 맞지? 요게 이 번이 되겠고, 일 번 주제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돼 있는데, 자, 확인해 보면 주제가 정해져 있죠. 여기 보면 theme이야. contest theme. 요게 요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주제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여기가 일 번이 되겠지. 됐지? 자, 그 다음 이 번으로 한번 가보자. 이 번도 보면은 자, 안내문하고 일치하지 않는가 이거, 그지? 맨 마지막 오 번 가봐. 예약을 하지 않아도 참가가 가능하다. 됐지? 그럼 예약을 하지 않아도 라고 하는 이 예약이란 단어와 이 부정적 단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한번 봐봐. Reservation, 이게 예약이라. 예약이 required, 요구된다.
또 반드시 made, 이루어져야 한다. 웹사이트에서. 근데 이건 하지 않아도 라고 했는데 이게 요구된다 했잖아. 그럼 여기가 오 번이는 거지. 이건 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. 그 다음 이 세 이하는 무료로 입장할 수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 한번 볼까? 여기 있지? Free for two and under. 이게 뭐고? 이 세나 밑에. 그럼 여기가 사 번. 요래 체크하고, 그 다음 입장료에는 점심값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입장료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 한번 봐봐. Admission fee 라고 되어 있잖아. 이게 입장료거든. 근데 lunch included. include라는 단어는 포함이란 뜻이야. 그럼 여기는 몇 번이겠노? 이게 삼 번이 되겠지. 됐지? 그 다음 오후에 치즈 만드는 법을 배울 수 있다라고 했는데 치즈를 찾아라. 치즈가 어디 있지? 여기 보면 how to make cheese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 얘가 몇 번이겠노? 여기에 몇 번을 쓸까? 밑줄 치고 이 번 이렇게 써야 되겠고, 그 다음 일 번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라고 하는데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여기가 일 번. 됐어? 자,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삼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. 어, 삼 번에 있는 내용 일치에 대한 문제인데 역시 오 번을 한번 봐봐. 자, 오 번에 추가 문의는 전화로만 전화로만 할 수 있다. 이런 게 힌트 아이가, 그죠? 근데 오 번에 뭐라 했나 한번 봐봐요. 요 단어 있지? additional. 이 단어가 추가란 뜻이야. 추가의 inquire 요구는 contact us. 우리한테 contact은 연락해라야. 전화번호 또는 뭐라 했어? 웹사이트를 방문해도 된다 이 말이잖아. 그럼 이게 안 맞아. 전화로만 이게 안 되지, 그지? 여기가 오 번이 되겠고, 그 다음 이메일로 지원서를 제출할 수가 없다라고 돼 있어. 근데 요 위에 바로 한번 봐봐. 요거 있지? Submit it by email 요래 돼 있잖아. 그럼 여기 찾아서 몇 번? 사 번이라고 씁니다. 그 다음 지원자는 어린이를 가르친 경험이 있어야 된다. 자, 여기 보면 가르친 경험을 나타내주는 단어가 있어야 돼. 그러면 쭉 올라가 보자. 여기 경험이라는 단어가 어디냐면 요거 있지? Experience. 경험이야. Teaching children. 아이를 가르치는 이전에 previous야. 이전의 경험이 있어야 된다. 여기가 삼 번이 되겠지. 그 다음 지원자의 나이 제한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나이에 대한 얘기인데 나이가 몇 살이고 over twenty years 돼 있잖아. 그지? 몇 살 이상이 돼야 된다? 스무 살 이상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몇 번이 된다? 이 번이 되겠고, 일 번. 자, 일 번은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야.
팔월 일 일부터 육 주간 시작됩니다 라고 돼 있는데 한번 봐봐. 사 주 프로그램 시작합니다. 팔월 일 일. 그럼 여기가 틀렸네. 육 주라 돼 있는데 얘는 사 주가 돼 있지. 맞지? 자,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고, 그 다음 사 번으로 가보자. 자, 이 사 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밑으로 가세요. 자, 학생회에서 주최를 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이거 한번 찾아볼까? This event is hosted. 요 밑줄. Host. 이게 원래 주최하다야. By the Student Council. 요게 학생회를 얘기한다. 그럼 이게 오 번이 될 거 아니야. 됐어? 요 내용은 맞습니다. 그 다음 입장료는 한 명에 이십 달러다. 요 위에 있지? Entrance fee. 요게 입장료고 이십 달러 한 명당. 요게 몇 번? 사 번이 될까요? 그지? 그럼 오 번, 사 번 이상 없다. 그 다음 복장 제한이 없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요거 한번 찾아가 보자. 올라갑니다. 복장에 대한 얘기야. 원래 드레스가 옷이잖아. 근데 드레스 코드, 그지? 드레스 코드 이게 복장인데 formal wear. Formal이면 아주 공식적인 옷을 입어라 이 말이야. 제한이 없는 게 아니고 오히려 제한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. 그럼 여기가 삼 번이 되면서 정답은 삼 번이고, 그 다음 친구를 두 명까지 데려올 수 있다. 친구를 찾아봐. 자, 눈으로 쭉 올라가서 친구를 하는데 두 명은 데리고 올 수 있다 했으니까 이게 two friends가 돼 있지. 됐어? 그럼 여기가 이 번이 되고, 음악 공연이 포함이 됩니다. 음악 celebration include dinner, a photo slide show, music performance and dancing. 여기 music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일 번이 될 거 아니야. 그지? 자, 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고, 그 다음 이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자. 자, 오 번에도 마찬가지야. 지금 여기 보면은 맨 처음에 봐봐. 예약하지 않아도 참가할 수 있다라고 돼 있지? 맞지? 이게 오 번인데 여기 한번 봐봐. Booking is essential. 맞나? 부킹은 예약이다, 예약. 예약은 essential, 필수적이다. 여기가 오 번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체크합니다. 그 다음 사 번을 보면 total pass에 점심 뷔페가 포함된다라고 되는데 요 딱 있지? Total pass에 이십오 달러에 점심 뷔페가 include 포함된다. 요 들어가 있지? 요거 맞지? 그러니까 답은 몇 번이야? 사 번이 정답이야. 일치하는 거니까.
그 다음 삼 번은 열두 개 개별 세미나가 열린다. 여기 보면 ten separate seminars. 맞지? 텐이야. 열두 개가 아니라. 됐지? 그럼 여기가 삼 번이 되겠고, 그 다음 시청의 대강당에서 개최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여러분들 University Brilliance Ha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University는 대학교잖아. 그지? 시청은 City Hall이잖아. City. 맞지? 따라서 여기가 이 번이 되겠고, 그 다음 일 번은 삼 일간 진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삼 일이 아니죠. November 해서 이십일, 이십이 하니까 며칠이고? 이틀간 진행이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에 밑줄 치고 일 번이라고 쓰면 돼. 자, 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. 자, 이제 육 번으로 한번 가보자. 자, 육 번도 마찬가지야. 또 내려가. 버지니아 주민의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. 자, 간다. 버지니아 주민한테는 무료 입장이라고 되어 있는 게 요거 있죠. Fee, free admission. 이때 이 admission은 이게 입장입니다. 허락, 허가. 그 다음 Virginia resident, residents. 요게 바로 주거민, 거주민. 그럼 요거는 맞지? 그 다음 두 달 동안 열린다. 올라가 봐. Date, 날짜가 November 해가지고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지? 그럼 두 달이 아니네. 한 달 만에 열리잖아. 그러니까 답은 몇 번이야? 사 번이 정답이지. 삼 번 볼까? 행사 첫날 버지니아 필하모니 공연이 있다. 자, 올라갑니다. 필하모니 찾아볼까요? 여기 있네. 버지니아 필하모니가 perform 공연을 합니다. 쇼에 있는 first day 첫 번째 날에. 됐어? 그럼 얘가 삼 번이제. 자, 여기다 삼 번이라 씁니다. 그 다음 이 번 유명한 예술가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유명한 예술가를 뭐라 하지? Famous artist라지? 자, 유명한 예술가의 작품이 will be displayed 전시됩니다. 얘가 이 번이 되겠고, 그 다음 일 번은 스무 번째 개최되는 행사다. 봐라. twentieth야. twentieth니까 이게 몇 번째를 얘기하노? 스무 번째 버지니아에 있는 art show 여기에 온나. 따라서 여기가 일 번이 되겠지. 됐어. 자, 다시 한번 마무리하자. 분명히 안내문, 그 다음에 내용일치, 이것들의 정답은 밑에서부터 간다. 오 번 읽고 확인, 사 번 읽고 확인. 됐어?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을 찾아가면 삼, 사, 오에서 빠르게 정답을 찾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. 자, 무슨 말 이해됐죠? 그죠?